일요일 오후 치앙마이 올드시티 사패문에서 이 거리를 Sunday Street라고 얘기를 하네요. 일요일 walking street라고 얘기를 하고, walking street 조금 더 가면 일요일 야시장이 있다라고 얘기합니다. 아, 사람들이 엄청 붐비네요. 일요일 야시장 일부 물건들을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코끼리, 그렇죠. 같이 옷. 아, 이 거리가 약 일 킬로미터 이상 진행되는군요. 세계 각국의 사람들이 모여서 이렇게 세계 각국의 여러 모습 형태의 사람들을 보는 것도 참 재밌네요. 이런 사람, 또 이렇게 이런 사람, 이런 그릇. 악기 연주를 하는 사람입니다. 악기 연주. 밥을 저렇게 나눠서 또 파네요. 그 밥입니다. 망고에 밥을 얹어서 파는 거, 이런 거 아이디어도 있고, 이러한 소품, 예쁜 소품도 있네요. 천에다 새긴 그림입니다. 토이. 아, 이거 양념통이군요.
우와, 이게 뭐지?
예쁜 그릇. 어? 수제빵. 와, 저거는 바늘 꽂이지?
응, 응, 그 맞아.
And packing in the box เอ่อ packing in the box ค่ะ ค่ะ อันนี้จะเป็น process homemade
그래. 오케이. 볼거리 많다, 이게 한국에 못 보는데.
못 본 게 많네. 한국에서 맡지 못한 냄새도 나고. What is this? Shop? 여기는 일요 마켓 시장의 보석 가게군요. 등을 제일 방보고 또 파는 거예요. 어, 또 예쁜 옷을 만들었네요.